가끔 아침에 일어나면은 거울을 한번 먼저 보세요. 어디가 나쁜 데가 있나, 아니면 뭐가 조금 윤기가 나는 데가 있나 보시면은 내 기운이 벌써 내 얼굴로 전해져서 내려온다는 거지.
음.
요렇게 세 가지만 좋아져도 갑진년 어, 괜찮아요. 발전할 수 있는 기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사람이 이제 조금 잘 풀리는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 약간 징조라고 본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이제 아, 운기가 막 좋아질 때 보면은 사람 얼굴에 변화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음,
올해는 특히나 이제 갑진년이잖아요. 갑진년에 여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만 빛이 나도 올해는 재운이 트인다.
음,
첫째는 뭐 보통 많이 아, 알으실 거야.
네,
일각올각 해가지고 이마. 이마에 윤기가 나고 빛이 나고 깨끗해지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기미가 막 있었는데 기미가 없어졌어.
네,
어, 이러면은 벌써 여기서 태양의 징조를 막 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운이 좋아지는 거야.
음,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가 눈썹이라 그래요.
네,
눈썹은 보통 이제 우리 관상에서 보면은 그냥 집으로 따지면은 지붕이잖아.
그쵸.
만약에 눈썹이 없으면 문신하시고, 음, 요즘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그게 안 하시는 분들 없으실 거야. 우리가 눈썹에서 첫머리 있는 부분이 조금 짙게 같이 연결이 돼야 되지, 어, 가다가 뭐 희끗희끗 하다 그러면은 기운이 빠지는 거야.
네, 음,
예, 이럴 때는 그냥 뭐 문신을 조금 하시든지, 어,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눈썹 있는 데가 윤기가 나고, 어, 굉장히 매끄러워진다. 이러면은 굉장히 좋으신 거고요.
어,
그 다음에는 코끝에 재물선에 재복이 여기 들었잖아.
음,
코끝이 굉장히 윤기가 나면서 굉장히 또 예뻐 보일 때가 있어. 반짝반짝 반짝. 일부러, 일부러 여자들은 여기다가 좀 반짝반짝하게 화장도 하잖아요. 기운이 좋아지고 사람들이 봤을 때 이뻐 보이고, 어, 그래야지 사람들이 나한테 호감을 갖는 거잖아.
음,
그래서 코끝이 윤기가 나면서 좋아 보여야 된다. 네 번째는 전택궁이라 그래서 이 눈두덩이가 도톰하면서 하얘지면서 조금 노르스름하게 예뻐진다 그러면은 그것도 운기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어,
또 우리가 다섯 번째는 어, 이 턱이, 이 턱선에 우리가 말하면 어, 부하궁이라 그래요.
네,
여기가. 여기가 어, 어느 날은 세, 여기가 이제 뭐 너무 삐죽했는데 살이 좀 찌면서 얘를 받쳐주는 여기가 조금 도톰해진다 그러면은 그것 또한 이제 운기가 막 들어오고 있는 거겠죠.
음.
그리고 올해는 특히나 이마, 볼, 그다음에 여기 부하궁 이쪽이 조금 윤기가 나야 돼.
음.
그래 이 윤기가 나야지만 어, 올해는 기운이 상승이 돼요. 그래서 두 볼이 또 반짝반짝하게 예뻐진다 그러면은 갑진년에는 운기가 올라갑니다.
음.
근데 내가 이 중에서 세 가지만 좋아져도 어, 운이 들어오고 있는 징조예요. 얼굴에 뭐 했어? 볼이 도톰해졌네?
음.
막 이러면은 운기가 들어온 거예요.
음.
뭐를 하지 않았는데 도톰하고 예뻐 보이면은 어, 운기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음.
음, 근데 어느 날 또 봤을 때, 어, 눈두덩이가 조금 이렇게 도톰해지면서 노르스름 뭔가가, 어, 윤기가 흐른다 그러면은, 어, 뭔가 문서운이 좋아지겠지.
음.
음, 그래서 가끔 아침에 일어나면은 거울을 한번 먼저 보세요. 어디가 나쁜 데가 있나, 아니면 뭐가 조금 윤기가 나는 데가 있나 보시면은 내 기운이 벌써 내 얼굴로 전해져서 내려온다는 거지.
음.
요렇게 세 가지만 좋아져도 갑진년 어, 괜찮아요. 발전할 수 있는 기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야. 아니면은 뭐, 어, 세수를 조금 <laughs> 많이 해서 조금 반짝반짝하게 보이게 하시든지 이렇게 해서 조금 내 얼굴에 윤기가 나게끔 만들어주는 게 갑진년에 상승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서 얼굴들 많이 관리하시고 운기 많이 한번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